매달 몇백만 원씩 적자가 나더라고요. 적자인 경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다 메꾸는 거예요, 계속. 예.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TBT 레스큐라는 구조단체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 구조해서 애들을 갑자기 맡길 데가 없어서 TBT 월드라는 입양센터를 5월 달에 만든 대표 김혜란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유기견 보호센터를 운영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직접 구조를 하다 보니까 저희는 애들을 사랑해서 구조를 했잖아요. 그러면 집 아이들처럼 좋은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애들을 잘 돌봐야 돼요. 그래서 애들의 그 복지에 제일 관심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애들을 위해서 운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구조를 하시다가 구조에 이어서 이렇게 유기견 보호센터까지 운영하시게 된 거구나.
네. 네, 네.
<gasps> 아이고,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곳에는 한 몇 마리의 유기견이 있나요?
지금 60여 마리가 있어요.
60여 마리요?
네.
되게 많이 있네요. 5월에 개설을 했는데 유기견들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될까요?
네. 아침 8시에 기상을 해서, 네, 이제 1시간 반 정도 다 뛰어놀고, 그다음에 9시 반에서 10시 사이에 아침을 먹고 조별로 움직여요. 왜냐하면 애들이 서로 싫어하는 애들도 있고, 예, 서로 싸웠던 애들도 그걸 기가 막히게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응징하려고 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조를 A조, B조, C조로 만들어서 조별로 애들끼리 놀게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12시부터 2시, 뭐 아니면 1시부터 3시, 그 정도에는 낮잠을 자게 하고, 또 그 이후에는 신나게 놀다가 봉사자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애들이 산책을 충분히 해요.
네네. 아, 네네네.
6시나 7시부터 저녁 시간, 저녁 먹고 이제 1시간 동안 애들 배변 활동하게 하고 8시에 애들이 취침 시간을 만들고 있어요.
저도 오늘 여기 봉사를 해봤지만 되게 시설이랑 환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 주변에도 바로 산책할 수 있게 공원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되게 아이들이 행복하게 생활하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이 센터에 처음에 오게 되면 한 어느 정도 기간을 입양 기간?
올해 여름처럼 최악인 경우는 없었어요. 네, 대형견이. 원래는 운이 좋으면 어떤 애들은 딱 2달만 해도 입양을 가고,
해외로도 많이 가나요?
이제 대형견들은 해외로 가고, 중소형견이나 아니면 작은 애들은 다 국내로 가고, 그래서 빠른 애들은 뭐 한 달만 해도 입양을 가고요. 소형견 같은 경우는 입양을 금방 가죠. 근데 애들이 보통 관리를 안 받았기 때문에 심장사상충이라는 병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병은 3개월이 지나야지 이제 완치가 되는 거거든요.
네.
3개월 완치가 돼야지 우리가 입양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형견들은 보통 빠르면 3, 4개월 걸리겠네요. 그래서 대형견들도 그래도 해외를 잡고 있고, 예, 포커스를.
그러면 해외 반려인 분들이랑 어떻게 이렇게 매칭이 되는 거예요?
해외에도 저희 같은 구조 단체들이 많잖아요.
네네.
해외에서 로컬에서 구조해서 애들을 입양 보내는 팀도 있지만 인터내셔널에서 우리나라 같은 개농장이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베트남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애들을 갖고 있죠.
네. 네. 네.
그런 커넥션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프로필을 다 줘서 거기서 이제 같이 커뮤니티를 해서 애들을 받아주고 있어요.
아, 네. 아, 아, 그렇구나.
근데 사실 하나의 구조에서 입양 보내는 게 너무 힘든 게 뭐 얘 다 치료해야 되죠.
네.
그 다음에 관리해야 되죠.
저,
그리고 이제 미국하고 이제 프로필을 주고받아서 정해지면 가기 위한 그런 또 검사도 해야 되고, 예, 서류 작업도 해야 되고, 또 만약에 동부를 가게 되면 그 전날 사전 검역도 해야 되고, 서부는 당일날 이제 검역하고 출국을 하면 되는데, 그런 것들 다 일일이 사람 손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비용도 비용이지만 정말 많은 수고로움이 있는 거예요.
뭐 서류 작업. 어, 네. 아,
예.
그러네요. 케어하는 비용이 되게 만만치가 않으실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laughs> 충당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아이 한 마리당 저희 처음에 20만 원, 30만 원을 받았어요.
네. 네.
그래도 매달 몇백만 원씩 적자가 나더라고요.
그쵸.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30만 원을 받고 있거든요. 예, 다 30만 원하고, 그게 이제 이번 달부터 30만 원하고 20kg 넘으면 35만 원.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자입니다. <laughs> 적자인 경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다 메꾸는 거예요.
어떡해. 아, 정말요?
계속. 예.
지금 입양률이 어느 정도 돼요? 여기 와서 딱 입양 다 돼서 나가나요? 아니,
단체지만 일하는 사람 몇 명 없어요. 다 자기 본업이 있기 때문에 5명이서 일을 하는데 지금 9개월 됐거든요.
네. 아, 네.
130마리 구조해서 90마리 넘게 입양을 보냈어요.
와, 그럼 굉장히 높은 수치네요.
예, 그래서 지금 30마리 넘게 남아있는 거는 최근에 구조한 애들. 예, 그래서
아, 그러면 본업이 다 있으시고 이거를 봉사로다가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진짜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입양을 갔는데 혹시나 다시 파양되어 돌아가는 강아지도 있나요?
해외 단체에서 입양을 보냈는데 파양이 되면 그 단체에서 백그라운드를 해줘요. 그래서 새로 입양을 보낸다던가, 예, 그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협력 단체이기 때문에.
아, 음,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고요. 무슨 사정상 만약에 파양이 되었으면 다시 입양처를 찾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국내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파양된 경우는 없었어요.
음, 음.
제가 이 일을 지금 한 6년째 하고 있거든요.
오, 너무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단체를 만든 거는 작년 12월이지만 그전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계속 애들 구조해서 보냈지만 파양된 경험은 없었어요.
음, 어, 어, 기억에 남았던 구조 스토리라든지 그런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예. 지난달에 간 무씨라는 사모예드가 있는데, 걔가 올 초에 전남 지방에서 교통사고가 난 채로 방치가 돼 있었어요.
음, 네, 네.
4개월 동안.
아,
하반신 마비가 된 거죠.
<gasps> 네, 네.
너무 안타까워서 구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친구를 구조하는데 그 친구의 아들도 거기 있었어요. 도도라고, 도도.
어,
엄마하고 아들을 구조해서 여기 와서 2달 만에 우리가 이제 휠체어도 다 제작하고 뭐 이제 뭐 MRI도 다 찍고, 근데 얘는 빨리 치료했으면 되게 가능성이 있는 아이였는데 너무 이제 4개월 동안 방치가 되다 보니까, 예, 그래서 2달 만에 지금 샌프란시스코로 같이 입양을 갔어요.
어, 4개월. 어머, 너무 잘 됐다.
엄마하고 아들하고. 예, 그래서 그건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스토리죠.
네. 뿌듯하시겠어요, 정말.
그렇죠. 그리고 이제 너무 빨리 잘 입양을 받고 입양자가 너무 열렬한 동물활동가라고나 할 정도로 굉장히 사랑이 많으신 분이어서 계속 지금 소식을 주고받고, 예, 아니면 저희 일도 도와주려고 되게 노력하시는 미국인이에요.
음, 음, 아, 오,
그 친구가 최근이기 때문에 기억이 나는 거고, 사실 아까 보셨다시피 루아나 같은 경우도 사냥꾼 총에 맞았고 고속도로에 유기가 됐고, 그 친구도 굉장히 처참했고, 뭐 여기 있는 애들 다 처참했던 애들이에요.
그럼 그런 거를 이렇게 신고를 받으시는 거예요? 제보? 제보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SNS 활동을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네네.
또 인스타그램을 열심히 하다 보면 계속 DM도 오고, 근데 그 제보를 다 소화를 할 수는 없어요.
아, 네네네.
이렇게 가슴에 찡, 아, 이건 해야 되겠다, 이런 애들은 저희가 이제 하는 거죠. 네.
어,
사실 이렇게 작은 단체가 130마리 구조해서 뭐 90마리 넘게 입양을 보냈다는 거는 24시간 일을 하지 않으면, 집중하지 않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네. 네네. 네. 네. 네.
네, 이게 자랑 같은.
네. 아니, 너무 대단하세요, 진짜로. 저는 이게 이렇게 짧은 기간에 이렇게 많이 구조를 하시고 입양 가리라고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렇게 많이 구조하고 그렇겠지만 뭐 빚이 없어요, 저희 단체가. 빚을 져가면서까지 네, 막 구조 활동을 하고 이거는 아니다 싶은데, 예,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무리하게,
기본적인 것도 다 지켜가야 된다. 뭐 예를 들어서 빚지면서까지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말티즈 한 마리 키우게 되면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존재고 모든 게 교감할 수 있는 존재고 갑자기 완전히 세상이 바뀐 거예요.
오, 오,
그래서 그때부터 유기견들에 대해서 서치를 하게 되고 유기견들의 고통, 뭐 학대견들, 개농장 뭐 이런 것들을 다 접하면서 종의 철폐가 와야 되겠다.
아, 음,
예, 옛날에 흑인들도 해방을 됐고 뭐 여성차별, 흑인차별, 종차별 이런, 그러니까 뭐야, 노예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지만 지금 되게 좋은 세상이 되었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앞으로는 동물들도 해방이 돼야 된다는 게 최저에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최약자이기 때문에 정말 사람이 도움이 없이는 홀로 설 수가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을 하는 거지 안 그러면 못하죠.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하면서 아, 누군가 계속 돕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 봉사활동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여기 단체에?
주말에는 항상 인원이 마감이고요.
어,
예, 그리고 주중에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예.
어,
근데 더 많이 원해요. 근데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야, 더 많이 오길 원해요.
아,
왜냐면 하나라도 아이들이 산책을 할 수 있길 원하고, 그래서 구조자분들도 오셔갖고 계속 애들하고 교감하기를 원하고, 애들이 즐거워하길 원하기 때문에 계속 많이 오기를 원해요.
음, 음, 네, 네, 네. 아니, 애들이 너무 사람을 좋아하고, 아까 민키 같은 경우는 안 만지면 계속 발을 <laughs> 그러더라고요.
민키도 저기 대구에서 방치되어 있던 아이. 예.
아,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게 방치가 돼 있어갖고 제보를 받고 올 3월에 구조한 아이인데, 예, 정말 예쁘죠.
아, 네네네.
예.
너무 사람을 좋아하고, 티모시도,
근데 민키 같은 경우도 사실 작년만 했으면 2달, 3달 만에 입양을 갈 만한 아이였어요. 근데 올해가 코로나 종식으로 인해서 입양률이 최저인 거예요.
코로나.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가을이 됐으니까 더 힘을 내서 집중을 하려고요.
네.
애들 이제 다 가야지.
음,
아무리 우리가 사랑해도 집밥 먹는 게 최고죠, 뭐.
네. 아, 그쵸.
봉사활동 신청 방법 그리고 유의점 같은 거 알려주시면 조금
봉사활동 신청 방법은 저희 TBT월드 인스타로 DM을 주셔서 그 봉사 양식에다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봉사자들이 오실 때 문을 제대로 안 닫아갖고 벌써 한 3번 정도가 애들이 나가서 우리가 고생을 했어요.
문.
당연히 다 애들 잘 찾았지만 문조심도 해야 되고 오실 때는 고무장갑은 필수예요. 왜냐면 고무장갑을 껴야지 걸레를 빨 수가 있고 쉽게 일을 할 수가 있는데 목장갑은 금방 이제 물에 젖으면 안 되니까 더러워져도 되는 옷들을 입고 오셔갖고 마음껏 애들하고 사랑을 나누면 되니까. 네.
여기 유기견 보호소가 있다는 걸 알고 좀 민원을 넣었다는 거나 그런.
아직까지는 감사하게 없어요.
오, 다행이네요.
예. 사무실 운영하고 있는 분하고 좀 얘기를 나눈 게 저분은 너무 노이로제죠.
네. 아, 짖는 소리 이런 거.
이걸 지금 다 막자 또 이제 공사 얘기도 하고 그래서 저분께 민폐가 될까 봐 조심해야 되는데 다행히 앞에는 다 공장들이기 때문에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면 공장 가동 소리 때문에 안 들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네네네.
예.
키우던 강아지를 여기가 보호센터인 걸 알면 오히려 여기에 유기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아직까지는 없는데 저기 보면 까만 세븐이라고 있어요. 예.
네네네네.
여기 옆에 묶여있던 애.
오, 그래요?
여기 저희가 여기 이제 오픈할 때 와보니까 옆에 묶여있던 애. 예, 저희가 아니 예, 공장에 묶여서 키우기 때문에 아, 얘는 빨리 입양을 보내줘야 되겠다.
그냥 묶여 있었던 거예요? 공장에?
근데 이제 심장 사상충이 걸려갖고 그것도 이제 3개월의 기간이 소요가 되니까 완치까지는. 그래서 이제 아마 조금씩 갈 거예요.
유기견 입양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남겨주신다면?
강아지한테는 주인이 전부잖아요. 그리고 강아지는 모든 사랑을 주인한테 바치잖아요. 요즘에 다행히 감사한 거는 젊은 분들이 이렇게 품종에 대한 그런 개념이 별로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믹스견들도 많이 선호하시고, 이제 만약에 금전적으로 걱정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보험 같은 거를 이용하셔도 되고, 하지만 강아지한테 해줄 거는 다만 그냥 밥 잘 주고 산책시켜주고 그냥 그리고 사랑해주고 그냥 개를 키우는 게 아니라 그냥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받는 게 더 많아요, 강아지한테. 원래 그 전에는 개털 날릴까 봐 되게 신경 쓰던 사람이었거든요. 개 있는 집에 가면은 제가 소파에 낼름 올라와서 막 이렇게 개털을 피하고 이랬던 사람이었거든요. 강아지 키우면서 야, 이렇게 사랑하는 존재가 있을 수가 있구나. 그래서 유기견을 입양하셔도 전혀 편견이 없으셔야 돼요. 유기견이나 뭐 일반 집 강아지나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지금은 이제 절대적으로 사지 말고 입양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너무나 이쁘고 어리고 이런 애들도 많이 안락사로 죽어가는 현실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진도 애들도 정말로 빨리 입양을 한국에서도 잘 갔으면 너무 좋겠어요. 진도의 특성이 약간 있기 때문에
그 싸놓은 건가요?
약간 공격성이 있을 때도 있거든요. 물론 그건 강아지마다 다르겠지만 진도라는 강아지가 되게 독립적이고, 예.
이 강아지는 어디로 간다 하셨죠?
토론토.
토론토.
네.
아이고, 잘 갔으면 좋겠다.
하나야, 아, 바람을 느끼고 있네.
가서 행복하게 지내. <laughs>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가 좀 더 사지 않고 입양하는 문화가 많이 정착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